됐어? 응. 자, 일단 얘도 마찬가지. 어, 사인 영, k분의 이 파이, k분의 이에 케이 마이너스 일 파이까지 k개의 원소에서부터 시작할 거라는 사실 알겠어. 괜찮습니까? 됐습니까? 자, 이때 이번에 sin x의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그러면 여기까지인데 이번에는 여러 가지 것들이 엮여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잘 봐라. 첫 번째는 여기야. 이분의 파이의 선대칭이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어서 여기와 여기에 똑같은 지점이 찍힐 수도 있고 안 찍힐 수도 있어. 그거는 찍힐 수 있는 조건을 우리가 알아봐야 되겠네. 그죠? 맞습니까? 그 다음에 파이 컴마 영의 점대칭이다 보니까 여기 있는 점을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똑같이 찍으면 이번에는 서로 다르긴 해서 개수가 두 배로 는다 의 이야기가 될 거야. 마찬가지 얘도 찍힐 수도 있고 안 찍힐 수도 있겠지. 맞습니까? 그래서 이분의 파이의 선대칭인 점이 두 개가 같이 찍히려면 K가 어떤 컨디션을 만족해야 되는가? 파이 컴마 영의 점대칭인 점 두 개가 같이 찍히려면 K가 어떤 컨디션을 만족해야 되는가에 대한 생각을 해보자고. 괜찮습니까? 여기까지 이해되나? 알아들었냐? 됐지? 먼저 이런 이야기를 해봅시다. 파이 컴마 영의 점대칭이려면 하려면 어떻게 되어야 하겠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자. 그러면 다음과 같아야 돼. 어떤 원소가 와 있어서, 그치? 맞잖아. 요 원소들은 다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엔원과 엔투는 자연수이고. 괜찮아? 여기까지 알아들었어? 오케이. 이때 얘가 이 파이면 되지. 그러니 k분의 엔원 플러스 엔투가 일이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괜찮아? 알아들었어? 아, 그래서 어떤 사실을 알게 되냐면 모든 자연수 k에 대하여 파이 컴마 영의 대칭일 거야. 즉 무슨 뜻이야? 여기에 몇 개 있는지 알아내면 여기에도 몇 개 있는지 알 수 있다는 거야. 괜찮습니까? 이해됐지? 자, 이때 k가 홀수이면 경계에 파이 컴마 영이 없죠. 그래서 예를 들면 뭐 k가 뭐, 어, 쉽게 뭐 오 정도로 해봅시다. 그러면 다섯 칸으로 잘라내야 되니까 하나, 둘, 뭐 셋, 넷, 다섯. 뭐 이, 어, 이 정도 되겠죠? 이렇게. 맞습니까? 어, 잠깐만. 어이, 삭제. 삭제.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요걸 먼저 합시다. 요거를. 요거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하자.
자, 이분의 파이의 선대칭인 쌍으로 존재하려면 어떻게 되어야 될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자. 됐습니까? 여기까지 됐어? 오케이. 자, 이분의 파이의 선대칭이려면 무엇이 있어야 하냐? K분의 이엔원 파이와 K분의 이엔투 파이가 서로 같아 버릴 거야. 그지? 선대칭은 완벽히 함수값이 같을 테니까. 그러면 얘네 둘을 더했을 때 얘가 뭐가 돼야 돼? 파이가 돼야 돼. 맞죠? 이로 나누면 이분의 파이니까. 따라서 무엇을 만족할 거냐면 엔원 플러스 엔투가 이분의 K인 엔원과 엔투여야 하니까 K는 언제만? 짝수일 때만 대칭으로 존재하더라는 거야. 괜찮냐? 따라서 K가 홀수이면 N의 원소의 개수는 정확히 K개입니다. 그지? 왜냐? 파이 컴마 영의 점대칭인 쌍으로 존재하는 건 있어도 상관없어. 서로 마이너스 관계에 있으니까 다른 값이야. 맞아? 괜찮아, 안 괜찮아? 그 다음에 이분의 파이의 선대칭인 쌍으로 존재한다면 어떤 두 개, 여기 서로 다른 두 개의 녀석이 같은 값이 돼서 그 원소가 빠져야 되지. 그런데 그렇지 않다면 어때? 그렇지 않다면 여기에 들어있는 K개의 원소 중에 여기에 지금 K개의 원소가 있으니까, 그치? 그 K개의 원소 중에 겹치는 건 단 하나도 없다는 거야. 그죠? 그래서 일단 오가 가능해요. 원소 다섯 개 만들려고 그랬으니까. 됐지? 이걸 구하랬으니. 괜찮습니까? 자, 그럼 여기까지 됩니까? 그럼 이제 뭐 해야 돼? K가 짝수일 때 생각해야 돼. 그치? 짝수인 경우를 보자. 그러면 뭔 얘기가 나올 거냐면 파이 영, 일에 대해서 요렇게 있는데요. 여기에 X equal 이분의 파이의 선대칭인 쌍으로 존재할 거거든. 맞아, 아니야? 괜찮냐, 안 괜찮냐? 그러면 K가 짝수니까 여기 안에 구간, 구간이 이분의 K개만큼 들어가잖아. 절반만큼 들어갈 거야. 그 다음 파이 컴마 영에 점 찍혀야 되는데 어차피 그건 영이랑 겹칠 거야. 그래서 얘도 안 들어갈 녀석이야. 그지? 괜찮냐, 안 괜찮냐? 여기까지 알아들었냐, 못 알아들었냐? 이때 이게 지금 여기에 선대칭이라잖아. 그쵸? 그럼 너네가 알고 싶은 건 어디? 요만큼에 몇 개 들어있는지 아냐? 그럼 여기는 구간이 몇 개 있어? 사분의 K개? 이건 모르겠다는 거예요. 왜? 이분의 K가 뭐일 수 있으니까? 홀수일 수 있으니까. 맞아, 아니야? 이분의 K가 홀수면 이쪽 구간, 요, 요 절반을 구간을 정확히 잘라내는 게 아니라 요만큼의 구간을 홀수개만큼 잘라내야 되지. 근데 요만큼의 구간을 짝수개만큼 잘라냈으면 그것의 절반을 또 자연, 정수개만큼 잘라낼 수 있지. 괜찮아, 안 괜찮아? 그러니 뭐가 필요해, 이젠? 이젠 뭐가 필요해? 이 녀석의 홀짝이 필요한 거야. 알아들었어요? 그 다음 파이 컴마 영의 점대칭을 이용하면 있잖아. 영 제외하고, 자, 여기에 영부터 시작해서 이만큼 있는데 얘를 제외한 나머지가 같은 개수로 요 밑에 따라와 줄 거야. 그러니까 이쪽 개수는 구할 필요가 없어. 그지? 이쪽 개수만 구하면 되고 영은 빼놓고 생각하자고. 영은 맨 마지막에 한 개 추가하면 되니까. 됐어, 안 됐어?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알아들었어요? K가, 이분의 K가 짝수. 그러면 이분의 K가 이엠인 경우를 생각하자. 됐습니까? 괜찮아? 알아들었어?
구간을 어떻게 잘라낸다고 여기서? 얘가 짝수야. 얘가 이엠이야. 그치? 여기 몇 개? 엠개. 여기도 몇 개? 엠개 생길 거야. 그죠? 그럼 여기에 경계가 몇 개 생겨? 엠 마이너스 일 개 생기지. 그럼 여기에 점도 몇 개 생겨? 엠 마이너스 일 개 생기지. 그 다음 중요한 건 여기 이분의 파이 컴마 일 찍혀 안 찍혀? 찍히지. 맞지? 왜냐면 여기에 딱 경계선이 있단 말이야 지금. 이 점 찍힐 거 아니야. 그쵸? 그러니까 요만큼의 구간에서 볼 거는 얘만 대칭이야. 이건 따로 있는 거지 지금. 그치? 맞아 아니야? 됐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구간에 몇 개 있는 거야? 이에 엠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 개 있어. 괜찮습니까? 이해됐죠? 그 다음 이분의 k가 이엠인 경우니까 k는 얼마야? 사엠인 경우입니다. 즉 사의 배수인 경우야. 맞지? 그럼 이때 원소는 몇 개 있을 거냐면 여기에 이엠 마이너스 일 개 있잖아. 같은 개수만큼 더 있을 거야. 그 다음 잊지마. 영은 빼놨다가 맨 마지막에 더하겠다 그랬어. 맞지? 그러니까 뭐가 되니? 사엠 마이너스 일인가? 맞습니까? 어? 야, 내가 지금 완전 잘못된 얘기를 하고 있어. 얘들아, 미안해. 완전 잘못된 얘기를 하고 있어. 선생님 지금 틀렸어. 야, 이거 두 배 하면 안 되지. 여기 엠 마이너스 일, 여기는 다 겹쳤잖아. 점이 없다고. 그러니까 여기에 뭐가 된 거냐면 엠 마이너스 일 개 이거 하나 더 할 거야. 완전 틀리게 얘기했어 내가 지금. 맞잖아. 그래 안 그래?
네, 맞습니다.
어. 아이 바본가? 그래서 엠개가 이쪽에 반대편에 더 있어야 되고 하나 추가될 거야. 그래서 뭐가 돼? 이엠 플러스 일 개 있어요. 맞습니까? 괜찮아? 다 하고 답이 나온 다음에 그 답의 K 값을 직접 대입해서 그래프 그래프 보여줄게. 쫄지 말고. 알았어? 어. 자, 봐봐. 그러니까 이엠 플러스 일이 오이면 m이 얼마지? 이야. 그러니까 K가 이때 얼마입니까? 팔이야. 괜찮습니까? 그 다음 두 번째, 이분의 K가 홀수인 경우는 이때 K가 얼마냐면 사 엔 마이너스 이죠?
네.
맞지? 자, 그래프 그려보자. 아까랑 똑같은 얘기 할 거야. 똑같은 얘기 할 거야. 잘 봐. 얘는 따로 빼서 맨 마지막에 더할 거야. 그지? 맞지? 영 빼고 요만큼에 몇 개 있는지 볼 거고, 중요한 건 여기에 선대칭이니까 여기에만 몇 개 있는지 보면 끝이야. 이쪽은 다 똑같은 걸로 있어서. 괜찮냐 안 괜찮냐? 여기에 구간이 몇 개 들어갈 거야? 이 엔 마이너스 일이지. 맞지? 괜찮아 안 괜찮아? 이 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 경계가 총 이 엔 마이너스 이 개 들어가는 거 맞아 아니야? 그래야 구간이 이 엔 마이너스 일 등분 될 거 아니야? 홀수 등분 될 거 아니야?
네, 맞습니다.
맞아 아니야?
맞습니다.
이제 생각해봐. 다섯 등분 하려면 네 번 잘라야 되잖아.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 덜 잘릴 거라고 개수가.
맞습니다.
알아들었어? 못 알아들었어? 그러면 여기에 점이 몇 개 찍힐 거야? 여기? 몇 개 찍힐 거야? 얘 절반
엠
엔 마이너스 일 개 찍힐 거야. 맞아? 괜찮냐? 그러니 이때는 뭐가 돼? 엔 마이너스 일 개만큼 찍혀. 그게 반대편에 똑같이 있을 거야. 두 배. 그치? 맨 마지막에 하나 더 해줄 거야. 이 엔 마이너스 일이 오. m이 얼마지? 삼인가? 그럼 k가 얼마지? k가 얼마가 돼? 십이죠. 괜찮냐? 이해됐어? 되냐 안 되냐? 맞지? 맞잖아. 괜찮냐? 그래서 오, 팔, 십. 끝.